라떼 눈나처럼 퀸아망도 이쁘니깐 그냥 키울까? 외모와 다르게 자유자재로 늘어나는 큰 대검, 삼 대 오백이 쌉 가능한 센 언니에 좀 더 가깝다. 현재 성능이 좋다고 평가받는 퀸아망. 어디까지 키워야 할지 구체적으로 알아보자. 퀸아망을 쓰다 보면 한 가지 놀라운 점, 마들렌, 달빛술사의 화려한 스킬에 정신이 팔려 상대적으로 퀸아망은 주목을 덜 받는데 딜량 그래프를 보면 한 가지 반전, 퀸아망의 딜량이 생각보다 잘 나온다. 퀸아망 쿠키 성능 핵심만 요약하면 공속 기반으로 마구 후드러 패는데 다른 공속 쿠키와 차별화된 점, 디버프에 잘 버틸 수 있고 빛 속성 딜뻥을 가지고 있다. 이 쿠키의 가장 큰 존재 가치, 공속 버프 즉시 제공, 공속 버프를 주는 쓸만한 쿠키, 아레나 기준으로는 찾기가 정말 어렵다. 당장 퀸아망이 공속 버프를 중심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지만 빛 속성 시너지로 추가 떡상할 가능성 무시할 수는 없다. 함께 써야 하는 것, 대표적으로 마들렌과 망토보물, 특히 공속 증가 버프로 안 그래도 사기라는 평가를 받는 마들렌의 위력을 올려주며 스타더스트에 대신 맞아주면서 마들렌의 뒷바라지도 해준다. 빛속성 피해량 증가 능력을 둘 다 가지고 있어서 서로 시너지가 좋다. 약간의 단점, 가성비가 조금 아쉽다. 일정 수준 초월을 요구하기 때문인데, 하지만 슈퍼 에픽 쿠키들을 생각하면 상대적인 선녀로 보인다. 참고로 공속덱에 대한 몇 가지 꿀팁, 지난 영상에 다 나와 있으세요. 참고하도록 하자. 패치 일 일차 기준으로 마들렌, 퀸아망 공속덱에 대한 평가가 엇갈린다. 키워야 할까? 여기에 대한 나의 생각. 어차피 상성 싸움으로 흘러갈 나중을 바라보고 빛속성을 가진 다른 쿠키와 혹시 모를 포텐셜도 생각한다면 별사탕과 파우더를 투자할 가치는 충분한 것 같다. 돌격형 파우더 쓰느라 강제 존버했던 방어형 파우더. 드게제. 이쯤 영상을 봤다면 무과금 유저 혹은 소중과금 유저가 할 수 있는 생각. 푸른 주스와 동시 픽업인데 퀸아망 등급을 어디까지 올려야 할까? 여기에 대한 나의 생각. 마들렌보다 공격력이 높을 정도로 공속덱 운영이 가능한 최소한의 등급만 유지하고 픽업 기간이 같은 푸른 주스에 투자하는 것이 더 이득인 것 같다. 토벌전도 요새 메타가 금방 바뀌긴 하지만 패치 때마다 바뀌는 아레나와 비교했을 때는 토벌전 메타는 덜 바뀌는 편. 쉽게 말하면 아레나 쿠키보다 토벌전 쿠키의 유통기한이 더 길다.
초월 등급이 곧 딜량으로 연결되는 푸른 주스를 육성하는 것이 좋은 길드를 구하는 것에도 유리할 것 같다. 물론 핵과금 핵님들은 퀸아망 초월 오성, 마들렌, 마탕 삼십 강 강력 추천. 저번 시즌 아레나 달리느라 받은 스트레스 공속덱으로 싹 다 날려버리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